어, 박챔프 오셨나?
세
아, 깨프로.
근데 얘 피카츄 왜 입은 거야?
아유, 박챔프.
깨프로 나 당신의 피카츄가 돼.
오늘도
바카츄가 되겠다네. 내 오늘
아니 오늘도 개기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배급판 부여잡고 정의구현 가자고.
내 오늘 의상 자체가 마음가짐이 됐단 소리야.
아, 상당히
이거 뭐지? top ten 안에 못 들면 죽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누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 다 마이너스 이.
어.
그럼
마이너스 이?
응.
우리 여자 두 팀이 더 유리한 거 아니야?
우리 아니 근데 꽃보님이 아 꽃보님 잘하신다던데 최고 몇 킬 해보셨어요?
저 십이 킬.
아우 씨.
방, 아 십이 킬이요?
그래.
릴카로나도 십이 킬이야 놀랍게도.
네가 삼십구 킬 한 게 더 놀라워.
누나 나이가 제일 놀라워.
아, 그걸
어?
<laughs> 네 면상이 제일 놀라워. 진짜 진심.
오래 걸리냐?
사당해.
야, 삼각이야. 존나 많아.
아, 진짜 많아.
아,
킬 뺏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담벼락에 담벼락.
머리 한 대. 바깥 담배라 머리 한 대.
담벼락에 뒤져. 야, 올랐어 올랐어! 이 층 올랐어!
아, 어, 확킬 안 한다.
내쪽 내쪽 내쪽. 아 씨발.
아, 아 말해.
아, 하네.
아니 너 와, 확 뜬다 말해줘 개새끼야. 왜? Why 어째서 박챔프?
바로 올 줄 알았어.
아,
발소리 아예 안 나는데 숨었나 본데?
나이스. 어, 바로 나오네.
오른쪽 차고지 삼 층
어, 맞아.
머리 안 대.
오,
내려왔다.
어, 내려.
하나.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김깨박.
깨박이. 아,
나이스. 무자비한데 샷이? 오늘 이 층. 나이스.
와우.
원 가야 되고 사격장으로.
어, 그러네. 어, 어, 왜 가만히 있지? 아, 제 방향 아예 몰랐나.
역시 역시
방심 유도했어.
어, 아, 근데 좀 귀여웠다.
그렇지 역시 릴카 같았다.
방향 아예 몰. 야, 이씨, 맞지? 그 몇 명이야, 저게?
꼭 가는 판단? 아주 그렇지. 똑같잖아 늘.
오, 두 명.
어우야 야무지네.
원 플러스 원.
오야, 야무지다.
야무져 그냥.
와, 야무지다, 진짜.
Another level이지 이런 게.
우리 둘 동생관계야.
아, 여기도 있네?
십 원에 있네. 총소리 한 발 들렸다.
들렸다. 사, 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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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깔 사람 있잖아.
어, 안에 사람, 안에 사람 있다고, 안에 사람 있다고, 문 열렸다고.
그렇지.
야, 야, 발, 야, 또 문 소리 개 뭐야 얘?
방심류도 오졌잖아. <laughs> 귀여워 그냥.
맞았나? 오.
그렇지.
와. 레이전 줄?
왼쪽 한 명 돌았다.
어, 하나 더 왼쪽에서도 쏘는다.
아이고.
오, 사, 음.
나이스. 왼쪽 온다. 살렸다. 나이스. 피 감고 해도 되고.
와, 매드 무비 찍어.
깨전드다 깨전드.
어, 매드 무비인 줄? 어, 내린다. 저 바로 쏘는구나.
야무져.
와.
아주 야물딱지잖아.
와, 뭐야, 매드 무비인 줄.
앞에 소리가 안 나요. 오토바이 하나 질렸어.
야.
오늘 깨전드다 깨전드.
오케이. 아, 저 무조건 사는다. 내릴만 한데. 왼쪽 각 가려놓고 해야겠다. 저 어차피 뭐다. 쇼크사 했고.
경박사 경박사.
아, 아!
오케이.
아, 발소리 안 나는데 뒤에.
결국 아까 걔네한테 죽은 것 같다.
까비.
아파트.
이 층 이 층 여기 이 층. 대기절.
오, 간다.
나이스. 이거를 죽이지 말까 일단?
나쁘지 않아.
죽이자 죽이자. 멀리서 싸움.
오케이.
이게 세 명. 아, 좆됐다 이거.
아 좆됐어. 아 좆됐어.
나 버려라 이거. 안되겠다. 아씨.
아 좆됐어. 아
세 명이야. 아, 왜 바로 와주면 살, 살만한 건 나이스.
하나 킬.
천천히. 누나 폐차 뒤에 있거든?
어. 회차 뒤에 있는 하나 더 있네?
그쪽 갈 때 연막 있어 연막?
공중전 하나 기절.
하나 더.
나이스. 한 명만 보면 되고.
저 내 앞에 하나 있어, 여기.
째줘 째줘 째줘. 내가 누나 쪽으로 기어갈게.
어.
아 씨발 아다리 봐라. 한 명 폐차 뒤에 있거든?
모텔에도 있어.
여기서 못 살려.
거든. 살짝.
한 명 어디야 사장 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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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소리 들리지? 아 씨발. 걔만 봐주면 돼. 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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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면 돼.
저거 잡아야 돼.
나이스.
기절.
그리고 저기 보면 돼. 저기 쓰레기통
어,
누나 구상 좀.
여기 여기.
여기 구상 먹어.
얘 살렸어. 첫 번째 기절인데 누나 그 감고 나이스 기절.
기절시켰어? 나 시- 살리러 간다.
살려 살려. 쟤 살리기 바빠. 내가 쇼부 볼게 여기.
천천히 해요. 누나 이거 확킬 찍고.
확킬?
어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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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쟤 거, 뛰어온다, 뛰어온다.
형 걔 샷건임.
저 샷건 아니야?
괜찮아 쇼.
어.
나이스. 좋다 형.
나이스, 나이스.
좋다 형.
구상 있나?
구상 나 두 개인데.
여기 앞에 두 명! 아 좆됐다. 아 씨발.
뭐야 뭐야.
아 숨어있네.
한 명이야?
아 여기 이 층 이 층 내 앞에 이 층.
어디 어디?
나
왼쪽 필. 어.
바로 오면은
연막 있었나?
나 연막이,
아, 두 명, 두 명, 두 명. 핑 찍어줄게. 아, 여기 두 명. 아, 못 살려.
연막이 없다. 아.
아 이거 씨 살리기 나 죽었다 너.
아, 씨발, 아다리가 왜 이렇게 안 맞냐. 아, 사과로 맞네. 용병할 거야.
한 대.
아.
나이스. 너, 너 연사총이야 사장아?
아, 음.
나 엠 십육이야, 엠 십육.
한 대.
나이스.
대, 세 대, 하나 기절.
나이스, 기절.
나이스.
들어, 아, 그니까 수류탄 던졌어.
들어가. 한 명 라스트, 한 명 라스트.
응. 던질게 먼저.
저 하나 더 있어. 저기 두 명 머리 빼꼼이었어.
뭐야, 끝났는데? 기절인데?
기절이거든나?
그랬어?
본 거 두 명이거든?
어 기절칠이기 때문에 더 있어 더 있어요.
그래, 더 있겠네.
더 있거든.
어.
나이스. 어디야?
바로 앞에 하나 더 있어. 여기 이 방향.
핑 찍어줄게.
여기 하나 놔뒀어. 나, 야, 모르겠네.
담벼락이야?
나 어디.
빠르게 하자.
어, 그래. 나 총알 없다.
푸시할게.
응.
죽었다 나. 어 씨발. 좀 쏜다.
나 왜 안 보이지?
나 두 발 박아놨거든?
여기 아파트 삼 번, 누나 삼 번 핑 정확히
거기 거기 앞에 푸시하면 돼. 여기 쏴주면 돼. 쏴주면 돼. 앞에 앞에 왜 담벼락 왔어.
누나 가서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이게 나아 이게 나.
여기야?
거기 거기.
산옥 가자 빠르게.
아, 올라가, 얘 바보. 아씨. 나 너 안 살려고 그냥 쟤한테 줄게. 못 살려.
얘랑 얘랑 일 대일 해봐, 누나.
죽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얘 올라간 거야?
네.
어, 그냥 얘한테 죽을게.
누나 일 대일 해봐.
산옥이 킬 빨라서.
어, 일 대일 해봐.
아 일단 해야 돼. 하긴 하는데.
어, 일단 해봐.
아, 근데 안 보여. 어디 갔어, 얘?
여기 있다.
죽였어.
나이스.
아, 안 되는데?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죽이면 안 되는데.
아니.
노트북 빨고 일단 돌아다니면서 최대한 보면 돼.
아,
괜찮아.
어디 있지?
어 여기 여기 뭐 어딘지 모르는데 사운드 들어야 돼 여기서. 발소리 바깥발 왼쪽. 왼쪽 바깥발. 그렇지 거기.
나이스.
나이스 샷. 얘 혼, 혼자인가?
혼자 한 거 같은데?
까지. 누나 오케이. 아, 저, 아, 세 명이다.
앞에 앞에 세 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좆됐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이거 피가 너무 없는데.
와, 세 명이네. 와, 람보 새끼들 저거.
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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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옥상, 옥상. 아, 아, 초탄이 안 맞았어.
어. 천천히 봐 사장.
응.
우리 이거 피 닦아야 돼. 나이스 천천히.
미안. 초탄 맞았어.
내 쪽 빨리 와줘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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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잠깐만.
폭부터 갈게.
하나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끝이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잘하는데?
일 층.
하나 더 있어.
여기 개피 일 층 일 층.
어디야? 무적존으로 왔어?
무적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로 내 앞. 나 뒤에서도 쏜다.
나, 나. 아, 기절이야 얘?
이 창 이 창에서 온다.
나 확킬 다 시켰어.
이 창에서.
아 뭐네 돼.
닦을게, 천천히 해봐.
하나 기절, 이 창 하나 기절. 여기 그리고 수로 라스트.
한 명 어딘데 위치?
수로 라스트. 삼 번.
수로라고?
여기 삼 번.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또 있었어.
삼 번 있잖아. 박스 박스 아 씨발.
아,
박스 D.
방향. 너 몇 번째 기절이야? 첫 번째지?
첫 번째 첫 번째 안전하게. 안 뒤졌다.
아, 나
깨나나님 오십 개 너에게로 오십 분 감사합니다.
집에 있다고?
집으로 하나 내려갔었어.
두 마리 기절했다.
집 라인으로.
내 앞에 집. 먹어.
끝났지.
그럼 빠르게 파면 나가자.
나이스.
가자.
어. 저 바위 뒤야?
어. 컷컷컷.
오케이.
나이스.
보인다. 나이스.
우리 걸렸어.
아,
가봐 가봐. 째줄게.
아, 이거 걸려가지고.
오케이, 걔 잡았다.
기절 걔 기절.
나이스.
나이스. 저 뒤에도 하나 지...
못 살려?
빨리 깔아, 빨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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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죽였어?
뒤에 조심해. 아, 씨발, 이거.
여기도 있는데?
많아, 많아, 많아. 많다. 천천히 할게.
자기장 좁혀진다니.
아니, 저 뒤에 뒤진 거 맞아?
아 있어.
있다, 있다. 그대로 있다. 가, 가자, 가자.
야, 백칠십오 쪽에서 소리 났다. 내가 근데 나 연막이 없거든?
아, 이거. 아, 해...
못 살려?
살리, 얘 잡으면 살 수 있. 근데 두 명이거든? 나 첫 기절이고.
릴카 누나
연막이 없어.
두 명이야. 여기, 여기.
올라가서 살려봐.
바로 와봐, 바로 와봐. 아니야, 여기 째줘, 째줘. 얘만 딱 하면 돼. 얘 두 명이거든?
아, 잠시만. 둘, 둘, 둘.
세 명인가 보다.
왼쪽으로 하나 돈.
바위도 있고 나무도 있어. 바위 둘, 바위 둘, 바위 둘.
나 연막이 없어서.
나이스. 바위 라, 하나, 하나 더.
나이스.
여기, 여기 보이지 않냐? 각? 왜 보인다. 나이스.
닦고 닦고 닦고.
뒤로 와봐.
나이스!
나무 뒤로 와봐. 나무 뒤. 일로 와, 일로 와. 뒤로 있어, 다.
아, 위에 보인다.
위에 확인 위에 확인.
왼쪽 바위 하나, 왼쪽 바위 하나. 내가 숫자. 제 피 달았을 거야. 저긴 기절이고. 오른쪽 보면 돼. 오른쪽 바위 하나. 뭐, 뭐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기절 아니야.
야, 애답이다, 이 새끼.
왼쪽 바위 기절.
어, 나이스.
내 앞에 하나 있고 한 명 어딘지 몰라. 한 명만 하면. 감을게.
어.
라스트 하나.
나이스. 어, 보인다.
나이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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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나, 나나. 빠르게 천천히. 아, 여기 안 보이는구나.
걔 기절.
나이스, 라스트 하나.
얘 라스트 아닌데?
세명 기절이야?
어, 세명 기절.
아, 나 쏜다.
진짜 피 안 닦고 싸는 거다. 가서 그냥 침 뱉으면 되지.
응, 시체, 응, 시체.
기절.
야, 킬 하나 뺏긴 거 아니냐?
아니야, 다 컷했어요.
내 거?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서 쏘는 애는 저, 어,
얘네 어디 가냐, 나. 야, 야, 해우소, 해우소. 나이스. 한 마리 더.
나이스. 한 마리라도 더.
해우소 봐, 해우소 봐. 해우소 있을걸?
탄이 없는데?
아, 나도 타노스. 나 쌍베리 노베임. 아, 쟤 태우소가
아, 왔다.
어, 어, 뭐야. 존나 잘 쏘는데?
누나 왔어. 양용이를 밀러 올 거야.
어제 못 쏘잖아. 쟤
<laughs>
살리면, 살리려면 안에서 살려야 돼, 안에서.
양각 보려고 하네.
양양등. 나이스. 어, 뭐, 저게 안 죽어.
아씨, 타노스, 타노스, 저게 왜 안 죽지?
아, 까비, 까비.
아깝다.
아씨, 근데 어떻게 베릴, 나
잘했어, 잘했어.
아, 아깝다.
베릴 연사 진짜 자신이 없어.
간다.
봤어. 야, 바깥으로 나간 거 아니야? 천천히 해봐. 나이스. 오, 씨발.
나이스.
기절.
제발, 나이스. 저 위에 있다. 삼백오십 온다. 백업 온다. 앞라인. 두 마리. 두 마리. 집 뒤랑. 일 층 하나, 이 층 하나.
보인다.
나이스. 천천히 해봐.
일 층 들어왔다.
어디 잡은 거?
여기 일 층 들어왔다.
앞라인 잡은 거지?
어, 앞라인 잡은 거야. 여기 이 층에도 하나 있고 일 층에도 하나 있어.
나이스. 이 층 봐줄게.
이 층에 하나 있거든. 얘 어디 갔지?
아, 씨발, 뒤도 있다. 아, 개새. 존나 많아.
아, 양각. 그래도 살았다.
잠깐만. 발소리 못 들었어. 존나 많아. 기다려봐.
존나 많아, 많아. 아, 여기 있다. 아, 씨발. 아, 아,
아,
각이 너무 많다.
개반해. 아,
아, 뒤에 왼쪽에 거기 지나가는.
여기 둘, 여기 둘. 아, 나.
각이 너무 많은데.
파...
오케이. 야, 또 있어.
와, 뭐야.
와, 좋네?
응?
와.
거기,
위에 있다, 위에. 바로 오른쪽. 왼쪽, 왼쪽 있다. 미니스톤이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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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상 있어?
음, 이쪽이었는데. 네.
위에. 한 새끼 이제.
바로 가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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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간다. 오른쪽 삼백삼십. 쏴야 돼, 이거.
쏜다.
이렇게 더. 계속 쏘면 돼. 내릴 거야. 두 명 타 있다, 두 명 더.
세 명, 세 명.
바퀴를 내고, 바퀴를 내고, 삼토바이 타봐.
붙자. 가자, 누나. Come on.
할 수 있지.
간다.
근데 저 노란 집에 있어. 노란 집 이 층.
하나 기절.
어, 노란 집 이 층에서 파키스탄 내려왔어, 여기. 죽였어?
방향, 방향, 기다려봐.
어.
걔, 아, 뭐.
아, 하나 달린다. 걔 달리고 있어.
저 계절. 너한테 뛰는 애. 한 명 몰라 위치.
나 릴카 누나 살린다 이거 일단.
응. 오면 살려, 오면 살려.
뒤에 버기 소리.
진짜로.
갈게 나. 오케이.
아, 여기로 가려나?
아, 존나 존나.
씨발 놀래라.
어, 그치, 그치. 여기 괜찮네.
가자 가자. 앞에 여기 벙커에 있다. 건넌다 건너잖아.
야야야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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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여기 세울게 나머지.
아, 너무 심하다.
기절이야.
기절 하킬?
쏜다. 이거 위험하거든 많이? 가자. 할 수밖에 없어. 한 새끼 기절.
아, 씨, 잠깐만.
아 뭐야. 킬냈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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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이야.
나 잡았지? 오면 살려 오라. 와 내거 확 킬 냈구나.
어디지?
중 뺐네. 살릴 수 있어.
아, 저기 위에, 위에, 언덕 위에.
살려봐.
엔바.
N 방향에 있다 N 방향.
응, 살려. 살리면 돼 그냥. 에? 엠방에 있다고?
오른쪽으로 돈다, 이제.
있다고 저 씨.
얘 오는 거 봐줄게.
바위 기절 바위. 저거 봐줘.
나무 기절.
자기장 잠겼어 자기장. 살려 살려 살려봐.
아, 안 돼.
바로 살려봐. 바로 대줘. 자기장 잠긴다. 살려줘 살려줘 일단.
어딨어?
살려봐. 어차피 못 죽여 지금. 바로 살려봐. 사야 너 들어올 수 있겠어?
어. 얘 내 앞에 버기 진행한다 형 왼쪽에.
어 이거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내 앞에도 들어간다.
아, 안 돼. 와, 깨박이 방금 개쩔었다.
나 마지막에 나 너가 해. 여기까지 해줄게. 나 마지막 버려. 들어와. top ten 들어와봐 일단.
탑텐.
아씨.
어? 설마 안 빨리는 거 아니지? 사장아.
어, 어, 보인다.
쟤도 너 알고 있어. 저거 죽여.
나이스.
너 하단부 조심.
밑에 하나 있어. 밑에 계속.
중간에 나 온다 온다 온다.
어, 보인다.
온다. 나이스.
어디서, 있어.
기절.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세 명 남았어 사장. 조끼 먹고 오탄 먹고 조끼 먹어.
뭐야, 사장님?
조끼 없어. 씨발 파밍이 안 돼. 아 이거 들어가야 돼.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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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그냥 하지마.
네가 다 터트린 듯.
삼 대 일이면은 봐봐 일단. 어디 봐야 돼? 어 저기 앞
보인다, 보인다. 앞에, 앞에 정면 그.
어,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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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왼쪽 왼쪽 핫 위에도 봐야 된다. 뒤
나이스.
조끼 먹어 조끼 먹어. 저거 멀마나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
얘 혼자요, 얘 혼자요.
천천히. 오탄이랑 오탄 오탄 오탄만 됐어 됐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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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이랑 왼쪽 하나. 위치 파악 끝났다. 오른쪽 왼쪽.
쟤네 와야 되는데.
쟤네가 더 급해. 딱히 해줄 필요 없어. 나이스. 왼쪽 봐, 왼쪽. 아니야, 아니야. 왼쪽 봐, 왼쪽. 저 기절kill 못. 야, 그쪽.
내 판, 아, 내 판단 난 믿어.
수류탄 있어?
기다려봐.
푸시해, 푸시해. 지금, 지금 푸시하는 게 맞아. 푸시해.
나이스! 나이스! 와!
존나 잘했다. 와.
오! 와! 티모야!
I how to touch of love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